수리수리 마수리. 안녕. 수리수리 마수리. 난 수학이야. 나와 함께하면 모두가 수학을 재미있어 하지. 음, 아하하하하. 오늘도 준비됐지? 오늘은 갈라갈라 모아 모아 놀이를 해보자. 이 수리수리 주머니에 있는 물건으로 가르기와 모으기를 하는 거야. 이때 가르기를 할 땐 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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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 모으기를 할 땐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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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을 외치는 거 잊지 마. 오늘의 갈라 갈라 모아 모아 물건은 바로바로 사탕이야. 사탕이 모두 몇 개 있는지 세어볼까? 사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사탕이 열다섯 개 있네. 이 사탕을 갈라보자. 다 같이 주문을 외치자. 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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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 오호, 이렇게 구와 육으로 가르기를 할 수 있어. 이제 모으기를 해보자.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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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구와 육을 모으면 십오. 아주 잘했어. 학습지로 더 알아보자. 영상을 보며 공부해 봅시다. 영상을 보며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봅시다. 모으기와 가르기 알아보기. 아래쪽에 보니까 맛있는 사과가 나옵니다. 사과가 이 노란색 바구니에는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면 숫자로 쓰면 칠.
오른쪽에 있는 이 분홍색 바구니에는 사과가 모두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어요. 그럼 숫자로 쓰면 오. 그럼 다섯 개와 일곱 개, 일곱 개와 다섯 개. 이 두 개를 모두 합하면, 모아주면 모두 몇 개가 될까요? 칠과 오를 모으면 무엇이 될까? 이 보라색 바구니에 모아줬어요. 이 보라색 바구니 안에 있는 사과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러면 숫자로 쓰면 십이. 그럼 다시 알아보면 사과 일곱 개와 사과 다섯 개를 모으면 사과 열두 개. 숫자로 생각해보면 칠과 오를 모으면 십이. 아주 잘했습니다. 연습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 열네 칸을 두 가지 색으로 색칠해 보세요. 모두 색연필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선생님은 초록색과 빨간색 색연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초록색으로 원하는 개수만큼 칸을 색칠해 주세요. 한 칸. 선생님이 이렇게 색칠해 볼게요. 두 칸. 여기에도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렇게 초록색으로 다섯 칸 색칠했어요. 이번에는 빨간색 색연필로 색칠해 볼게요. 빨간색 색연필로 남은 칸을 색칠해 줘 보겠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아홉 칸, 아홉 칸 색칠했어요. 아, 십구를 가르기를 하니까 오와 구가 되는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두 가지 색으로 몇 칸 몇 칸으로 가르기 해주었나요? 자, 선생님처럼 가르기를 모두 해보세요. 자, 다음 문제. 다음은 모으기를 해보세요. 첫 번째 바구니에는 비어 있어요. 오른쪽에 분홍색 바구니에는 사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있네요. 오른쪽에 표시해 줄게요. 오른쪽 바구니에는 일곱 개. 그럼 왼쪽 바구니에는 몇 개를 넣어 볼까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넣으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 사과 하나, 둘, 셋, 네 개를 넣었어요. 네 개를 넣었으니까 숫자 사. 그러면 이 사과들을 모아줄게요. 먼저 노란 바구니에 있는 사과 네 개를 넣어주세요. 노란 바구니에 있는 사과 네 개. 그 다음 분홍색 바구니에 있는 사과 일곱 개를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넣었어요. 자, 그러면 사과가 모두 몇 개일까요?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숫자로 쓰면 열하나니까 십일. 아주 잘했습니다. 이걸 뭐라고 읽을까요? 사와 칠을 모으기 하면 십일이 됩니다. 라고 읽습니다. 자, 다음은 가르기를 해보세요. 자, 이번에 사과가 엄청 많이 나와요. 자, 이 사과 모두 몇 개인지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 이 사과 열아홉 개를 가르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첫 번째로 선생님은 이렇게 가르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첫 번째 한 묶음, 그 다음 두 묶음 이렇게 묶었어요. 세어볼게요. 첫 번째 묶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숫자로 쓰면 육. 자, 그러면 이 큰 주머니에는 몇 개가 있을까요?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숫자로 쓰면 십삼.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가르기를 해봅시다. 이번에는 이렇게 묶어볼게요. 이만큼, 그리고 이만큼 묶었어요. 자, 첫 번째 묶음에는 사과가 모두 몇 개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숫자로 쓰면 십이. 그 다음 묶음에는 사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숫자로 쓰면 칠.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가르기를 해보았나요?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가르기를 해보세요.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바로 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